한 주간의 가장 인기 있고 사랑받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프라이스 헌터와 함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DJI 포켓 2는 작고 가벼워 휴대하기 좋고 여행과 일상 기록에 최적화된 액션캠입니다. 가격도 저렴해 가성비가 뛰어나며 동영상 촬영에 유용합니다. 고화질은 아니지만 무난한 성능으로 만족스럽습니다. 4위입니다. DJI 오즈모 포켓 3는 뛰어난 화질과 안정적인 촬영으로 여행이나 일상 브이로그에 최적화된 카메라입니다. 휴대성이 뛰어나고 다양한 기능을 갖춰 소중한 순간을 멋지게 기록할 수 있어요. 3위입니다. DJI 오즈모 포켓 3는 작고 가벼워 여행에 최적화된 액션캠입니다. 뛰어난 화질과 face tracking 기능이 매력적이며 휴대성이 뛰어나 일상에서도 유용합니다. 빠른 반응 속도와 안정적인 영상 촬영이 가능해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2위입니다. DJI 오즈모 포켓 3는 작고 가벼워 휴대성이 뛰어나며 4K 해상도의 우수한 화질로 여행이나 일상 촬영에 적합합니다. 최신 모델이라 성능이 만족스럽고 안정적인 영상 촬영과 빠른 반응 속도가 매력적입니다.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DJI 오즈모 포켓 3는 초경량, 고화질 영상을 제공하는 액션캠으로 안정적인 촬영과 뛰어난 휴대성 덕분에 여행과 일상 브이로그에 최적입니다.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남길 수 있어 추천합니다.